안녕하십니까, 해피트리 이기영 팀장입니다. 어, 일 탄, 이 탄에 이어서 삼 탄 제작해 보려고 하는데, 그때까지는 이제 제가 네덜란드 출장을 갔을 때 영상이고요. 삼월 이십일일입니다. 예, 삼월 이십일자로 저희 봄시장 개막했는데, 어, 이제 침엽수 그리고 꽃뿐만 아니라 다양한 나무들, 특히나 유실수를 좀 중심으로 분묘하고 이제 묘목들이 어떤 것들이 뭐 들어왔는지 미리 알아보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플로어트 데플 댄디라고 하는 겁니다. 플로어트라면 약간 헷갈려 하실 수 있는데, 플로어트는 살구와 서양 자두를 교배시켜서 나온 자두랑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오른쪽에 보시면은 가장 저희가 많이 먹는 부사 사과입니다. 이리로 뒤로 가볼게요. 푸른 자두 들어왔습니다. 푸른 자두 좀 뭐 좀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 서양 자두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굉장히 당도도 높고 맛있습니다. 잼으로도 이용할 수 있고요. 수분수가 없어도 자가 수정이 되는 품종입니다. 왕보리수 들어왔습니다. 보리수 찾으시는 분들 많으시죠? 보리수 있고요. 왼쪽에는 슈가, 서양 자두. 오른쪽에 좀 특이한 게 있는데 스파이더 엘리네요. 스파이더 엘리. 어, 이게 뭔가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운용 자작, 자작나무입니다. 자작나무 중에서도 저희가 이거를 어, 사람이 이렇게 직접 만든 건가요? 아니죠. 원래 이렇게 자라는 나무입니다. 그래서 약간 꼬불꼬불 올라가면서 굉장히 재밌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데 눈 왔을 때 굉장히 이쁩니다. 예, 이런 식으로 나타나는 조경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백목련도 들어왔고요. 능수 벚나무입니다. 오른쪽에 보시면 황금도, 이제 복숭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복숭아가 사고 싶으면은 복숭아 어떤 게 있는지 물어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백도 또 준비되어 있고요. 가장 흔하게 많이 심는 나무 느티나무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느티나무. 느티나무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정자에 주로 많이 쓰다 보니까 그늘이 많이 필요하다 그러면은 저런 나무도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요. 앵도 있습니다. 앵도 어, 크기도 많이 차지를 안 하고 굉장히 아담한 사이즈로 들어왔습니다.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조금 뭐 소소하게 즐길 거리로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 포플러 나무 이렉타 또 들어왔습니다. 이렉타 같은 경우는 생소하실 텐데요. 네, 이렇게 직립하는 나무입니다. 어, 외국에 가면은 뭐 시골 오솔길 같은 데서 많이 보았던 그런 나무, 나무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일자 조경으로 딱 열식하기에 굉장히 이쁜 나무겠죠. 제큐몬티 도렌보스도 우리나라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 분작업을 해놨고 지금 알 점이 한 이 점밖에 안 나옵니다. 하지만 이미 하얀 수피가 다 나왔습니다. 이 껍질을 이렇게 벗겨보면은 하얀색 수피가 쫙쫙 나오죠.
그래서 제키오몬티 같은 경우는 굉장히 지금 인기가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팔려 나가는 것도 지금 고객님이 찾으신 것도 너무 빠르기 때문에 얼른 오셔서 어, 분다리 이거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왼쪽에 보면은 이제 플라밍고 셀릭스입니다. 모양을 만들기에도 되게 좋아요. 이 수세가 워낙 강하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이게 가장 스탠다드한 모습이죠. 막대 사탕처럼 둥글게 만들 수 있는데 삽목 연습에도 좋고 뭐 마-, 모양을 만들어 갈 때 조형을 잡고 싶다 할 때 이런 플라밍고 셀릭스도 굉장히 매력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른쪽에 보시면은 이제 매실, 홍매실 들어왔고요. 모과나무 들어왔습니다. 모과. 모과나무 같은 경우에는 조경수의 역할도 있지만은 이제 유실수의 역할로도 어, 두 가지 다 공존하는 나무라고 보시면 됩니다. 모과나무는 자라면 자랄수록 수피에 무늬가 들어갑니다. 무늬에 들어가고 노란 열매가 너무 이쁘기 때문에 조경수로도 가치 있는 그런 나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복조 대추 들어왔네요. 대추에는 복조 대추 있고요. 사과 대추 있죠. 그래서 어, 말려 먹는 대추가 필요하시다 하시면 복조 대추, 그리고 그냥 생으로 먹는 조금 알이 굵은 대추를 원하신다 하시면은 어, 사과 대추를 찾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양 벚나무 들어왔습니다. 어우, 크기가 어마어마한데요. 이렇게 보실까요? 굉장히 높습니다. 저 끝까지 하면은 이미 삼 미터 이상은 나오는 것 같은데 전지는 한번 해서 심는 게 좋겠죠. 그래서 가지를 벌리시면 더 좋을 것 같고 굉장히 매력적이니까 집에서 독립수로 이용을 하시면 굉장히 좋은 나무라고 생각을 합니다. 개암나무입니다. 개암나무. 우리가 흔히 말하는 헤이즐넛 나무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있고 노천매실이네요. 노천매실. 이 상태들도 굉장히 좋습니다. 분도 너무 일정하고요. 목대도 좋고 수형도 적당한 곳에서 벌려졌기 때문에 이런 거를 심으면은 활착률도 굉장히 좋을 거라고 봅니다. 이미 봄이 왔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이미 다 싹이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얼른 심으시면 좋을 것 같죠. 이거는 왕벚나무입니다. 왕벚나무. 어, 왕벚나무 같은 경우는 우리가 가로수에서 가장 흔하게 보는 벚나무가 왕벚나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수형도 굉장히 딱 잡아 놓은 상태라서 이대로만 심어 놓으시면은 이제 가지가 번지면서 잘, 어, 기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바로 겹벚나무입니다. 겹벚나무. 어, 벚나무에도 종류가 있다는 거 여러분들 굉장히 많이 아실 건데요. 겹벚나무 같은 경우는 요즘, 어, 굉장히 핫한 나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벚나무야 가로수에 많지만은 요즘 겹벚이 피는 곳에서는 사람들이 가득가득 찹니다. 구경하기도 굉장히 힘든 그런 나무라고 보시면 되는데 겹벚나무도 이렇게 사이즈 좋게 들어왔습니다. 아, 너무 이쁘죠? 요즘 벚나무도 이렇게 겹으로 나와가지고 굉장히 이쁜, 어, 조경수의 역할을 하고 있고요. 열려목 들어왔습니다. 열려목, 저도 이번에 처음 들어봐서 좀 생소했던 그런 나무인데요. 굉장히 독립수로 이용하기 좋습니다.
정말로 직립 이 성질이 너무 강해 가지고요, 이 사진을 보시면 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열매가 노랗게 익어가는데 마치 자두랑 비슷한 느낌을 낸다고 합니다. 그래서 열매목도 준비가 됐고요. 홍도화입니다. 홍도화. 복숭아 꽃이 굉장히 이쁘다는 건 여러분들이 매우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 중에서도 좀 키가 되고 홍색 어, 꽃이 피는 홍도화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조경 감나무도 들어왔습니다. 열매를 굉장히 많이 여는 감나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단감 중에서 태추단감 들어왔고요. 감 얘기가 나왔으니 감도 한번 정리해야 될 것 같아요. 감 종류는 단감, 대봉 있고 둥시 있고 월화시 있죠. 이 월동에 강한 것들을 이제 좀 찾아야 되는데요. 추운 지방에서는 단감은 조금 힘듭니다. 그래서 순서대로 정리를 해주자면은 월동이 센 거부터 월화, 둥시, 대봉, 단감 순으로 어, 월동에 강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아, 우리 지역이 조금 애매한데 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어, 그 지역에 무슨 감나무를 가장 많이 심었는지 인터넷에 찾아보시면은 대충 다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걸 보시고 한번 판단해 보시는 게 가장 좋을 것이라고 봅니다. 추희 자두 들어왔고요. 추희 자두 같은 경우는 자두는 수분수가 필요한 나무고요. 어, 이제 수분수 역할을 할 수 있는 게 추희이기 때문에 추희도 꼭 심어 주시면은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됩니다. 이렇게 자두 산타로사라는 어, 품종도 들어왔고요. 홍자두입니다. 홍자두. 왼쪽에 보시면은 남경도 들어왔네요. 남경도. 남경도도 이제 붉은 꽃 피는 게 있고요. 흰 꽃이 피는 게 있습니다. 굉장히 작은데 꽃 개화량은 엄청납니다. 한번 꽃 피기 시작하면은 사람들의 어, 눈을 완전 사로잡아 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남경도도 하나 미니 정원에 쓸 정도의 규격이죠. 굉장히 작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이렇게 나왔고, 대추나무 나왔네요. 아까 복조 대추 보여드렸고, 이거는 이제 왕대추, 사과대추입니다. 사과대추. 왼쪽에 보시면은 또 접목 라일락 들어왔고요. 일반적인 라일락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접목이고요. 석류입니다. 석류. <clears throat> 석류 중에서도 슈퍼 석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석류 같은 경우는 월동에 엄청 강하지는 않습니다. 어, 인터넷에 한번 검색을 하셔서 자기 지역에 어, 기를 수 있는 것인지 확인한 다음에 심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퍼플 타워도 들어왔고요. 살구 들어왔고요. 이렇게 유실수 왕자두도 들어왔고요. 이렇게 차량 단감도 있습니다. 지금 준비된 것들이 철쭉입니다. 철쭉하고 회양목인데요. 철쭉에는 또 종류가 많죠. 백철 있고요, 자산홍 있고요, 영산홍 있고요, 그리고 서감, 이렇게 종류가 많습니다. 서감 같은 경우는 돌틈에 식재하기 좋게 굉장히 외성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산홍이 조금 커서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서감을 심으면 되고, 조금 저렴하게 나는 경계수를 좀 심고 싶다, 또 한쪽을 채우고 싶다, 아니면은 돌틈 식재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이렇게 철쭉을 찾아주시면 되고, 이렇게 백철하고 회양목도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이것도 한번 참고 바라겠습니다. 미산딸 나무 체로키 치프라는 품종이고요. 꽃이 굉장히 이쁩니다. 이렇게 포트묘로 들어왔고요. 이 핑크색이 굉장히 짙고 아름다운 수종이기 때문에 이산딸 나무 찾으신 분들이 굉장히 굉장히 많습니다. 수형도 잡아놨고 지금 이렇게 물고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죠. 이렇게 볼까요? 꽃대가 지금 한 나무에 한 서른 개 정도 달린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은 꽃을 피워낼 거라 생각을 하고요. 경계수로 가장 흔하게 쓴다는 화살나무입니다. 이게 화살촉을 굉장히 닮았습니다. 가지가 전지에도 강하고 공해에도 강하기 때문에 어디에나 활용할 수 있고 독립수로 키웠을 때도 굉장히 이쁩니다. 왜냐? 단풍이 너무 이쁘기 때문인데요. 굉장히 많이 찾으시는 품종 중에 하나고, 불두화 들어왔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옛날에 많이 볼 수 있었던 그런 수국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굉장히 친숙하게 느껴지실 것 같은데 이런 모습입니다. 이런 모습. 개화령도 굉장히 많습니다. 키도 저희 수국만큼 아니라 이만큼 저만큼 크는 것도 많기 때문에 좀 더 화려하고 좀 큰 이런 수국 같은 걸 원하신다 하시면은 이런 불두화도 식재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백일홍입니다. 백일홍. 이제 배롱나무라고도 불리는데요. 배롱나무 같은 경우는 여름에 대표적인 어, 꽃을 굉장히 오래 하는 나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핑크색 꽃이 굉장히 많이 개화하고요. 당연히 수피가 매끈하고 굉장히 이쁘기 때문에 조경수로 가치가 굉장히 높은 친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봄을 알리는 명자나무 준비되어 있습니다. 왼쪽에 장미도 있고요. 그리고 남천 많이 이용하시죠. 어, 여기 사이즈 굉장히 좋은데 이게 뭐죠? 공작 단풍입니다. 공작 단풍. 단풍나무 중에서 굉장히 고급수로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흘러내려가는 모습이 굉장히 동양스러운 풍경을 많이 만들어내면서 찾으신 분들이 많습니다. 독립수로도 좋고요. 포인트 목으로도 굉장히 좋습니다. 이제 피라칸사스도 들어왔고요. 안개나무 분묘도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안개나무 분묘 한번 볼까요? 이렇게 잘 들어와 있습니다. 블루베리가 들어왔는데요. 분묘인데 굉장히 사이즈가 좋습니다. 거의 완성형이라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블루베리 전용 상토에 심어야겠죠. 블루베리 전용 상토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샤인 머스켓입니다. 샤인 머스켓. 어, 굉장히 사이즈가 좋은데 포도 중에서 지금 가장 핫한 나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제 노지 월동이 좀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우스에서 재배를 꼭 하셔야 된다는 거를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체리도 있고 슈퍼 얼음, 그리고 일세 다래, 백화 얼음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다래 같은 경우에는 일세 다래를 꼭 섞어 주셔야 수분수로 역할을 할 수 있고요. 으름 종류 같은 경우는 두 가지, 세 가지를 좀 섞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으름에는 슈퍼 으름, 백화 으름, 그리고 홍화 으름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한 가지를 심기보다는 여러 가지를 심어야 열매가 더 많이 열릴 수가 있고요. 백화 으름 같은 경우는 꽃도 이뻐서 조경수의 역할도 할 수 있습니다. 히말라야 시다 세계 삼 대 조경수 중에 하나인 히말라야 시다 준비되어 있고요. 페티오라리스 등수국 준비되어 있습니다. 등수국. 이렇게 벽면을 타고 올라가는 여러 가지 식물들이 있는데 등나무 있고요, 능소화 있고요, 인동 있고요, 장미 있죠. 근데 수국에도 이렇게 벽을 타고 올라가는 게 있습니다. 등수국이라 불리는 것들이고요. 굉장히 유럽의 오래된 성당에서 많이 만나볼 수 있는 수종입니다. 금송 준비되어 있습니다. 금송 같은 경우는 삼 대 조경수 중에 히말라야 시다, 그리고 그 중에 하나가 이 금송입니다. 금송 같은 경우는 기념식수로도 굉장히 많이 사용이 됩니다. 사이즈가 수형에 맞게 딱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심으시면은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것으로 보이고요. 네, 지금은 이제 저온저장고로 들어와 봤습니다. 아까는 이제 밑에 흙이 달린 큰 분다리를 보여드렸다면은 그게 가격이 너무 부담스럽고 아직 시간이 있고 좀 어린 나무부터 길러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 이렇게 묘목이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왼쪽에 보시면은 구기자, 구기자가 이렇게 또 들어왔고요. 화이트 핑크 셀릭스입니다. 셀릭스도 묘목이 있습니다. 플라밍고 셀릭스도 이렇게 묘목이 들어왔으니까요. 어, 가격이 너무 부담스럽다 하신 분들은 굉장히 저렴하니까 이런 플라밍고 셀릭스도 가져가서, 어, 삽목도 해보시고 수형도 만들어 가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경계수로 가장 많이 활용한다는 사철나무 준비되어 있고요. 오른쪽에는 또 석류 있고요. 묘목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 또 이쪽에는 부사, 미얀마 부사입니다. 미얀마 부사 다 들어와 있고, 이제 매실에서 조금 꽃이 이쁘다 보니까 그런 종류를 찾으시는 분들이 많은데 뒤에 보시면은 설중매 묘목도 들어와 있습니다. 그 유명한 엠부 사과입니다. 엠부 사과 요즘 굉장히 핫한 사과인데 속빨간 사과라고 해서 요즘 굉장히 찾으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엠 이십육 작은 묘로 준비된 엠부 사과도 들어와 있는 상태고요. 피자두도 있습니다. 자두의 수분수로도 이용할 수 있, 있기 때문에요. 어, 피자두도 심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비타민 나무고요. 이거는 단풍나무 블러드 굿입니다. 사계홍단풍이라고도 불리기도 하고요. 이제 단풍나무 중에서 빨간 잎을 계속 유지할 수 있는 나무를 찾으신 분들은 이런 블러드굿 찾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황금색 나는 이 나무, 어, 황금 회화나무입니다. 굉장히 독립수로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손목이 됐을 때 굉장히 이쁩니다. 네, 이게 황금 회화입니다. 네, 이렇게 어, 일 편, 이 편에 이어서 유실수 정리편을 한번 넣어드렸는데요. 유실수 안에 약간 조경수가 섞여 있었지만은 이렇게 묘목으로 파는 것과 이렇게 밑에 흙이 달린 분묘로 파는 것을 전부 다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 쇼핑하시는데 이제 막상 오셔가지고 너무 종류가 많다 보니까 어떤 거를 사야 될지 굉장히 헷갈리시는 부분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정리를 한번 싹 해볼고요. 메모장을 준비하셔서 이렇게 목록을 한번 적어서 오시면은 더 빠른 쇼핑, 더 이제 원활한 쇼핑이 될 수 있겠죠. 많은 나무 준비되었으니까요. 충북 옥천에 있는 제이비가든센터 놀러 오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해피트리 이기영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